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제2의 월급 만들어가기, 여의도 이 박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4월 17일, 지금 정규장은 마감이 되었고요. 시간에 모니터링하고 있는데 오늘 우리 멋지게 수익 냈죠. 너무 잘하셨어요. 정말 하자고 하는 대로만 따라 하시니까 수익이 나죠. 제 영상 잘 보시면서 영상에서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 대응하신 분들은요, 계속해서 지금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끝까지 시청하시고 어떻게 어떻게 대응하라고 대응 전략을 말씀드리니까요. 한 주씩만이라도 가지고서 꼭 한번 매매 한번 해보시고 자신이 붙었을 때에 조금씩 비중 태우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오늘의 관심 종목 우리가 좀 대응을 해야 되는데 오늘은 좀 더 멋진 종목 가지고 왔어요. 보너스 종목을 가지고 왔다. 자, 뭐냐 그러면 일단은 매매 기법에 대해서 공개를 좀 해드릴 거고요. 왜 우리가 그렇게 수익을 냈는지에 대해서 제가 매매 패턴을 아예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거 먼저 하고요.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바로 이 중국 PMI예요. 요 PMI와 관련되어 있는 보너스 종목을 여러분들께 하나씩 드릴 거니까 잠시 후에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지금 계속적으로 우리가 이 매매 패턴을 가져다가 수익을 낸 종목들이죠. 오늘 거 제가 오늘 수익을 낸 거는 제가 업데이트를 못했는데 계속적으로 우리가 지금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고 여러분 어떻게 어떻게 대응하셔야 됩니다. 이 자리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이 자리 이 자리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계속 수익을 냈었던 부분들인데 매매 패턴을 여러분들이 차트에다가 설정만 해놓으시면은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혼자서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이 자리에서 이렇게 수익을 좀 냈고 램테크놀로지 마찬가지였죠. 계속 수익을 좀 내고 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 굉장히 마음에들 들어 하시더라고요. 지금 최근에 우리가 학습방에 들어오신 분들도 그렇고 이 매매 패턴을 굉장히들 좋아하시는데 좋아하실 수밖에 없는 게 이거 책에서 안 나오거든요. 책에서 안 나와요. 이거는 여러분 수치를 제가 계속적으로 손절도 해가면서 계속 이 찾아낸 수치 보조지표를 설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설정 지표, 즉 수식까지도 책에서 나오는 곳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영상 보신 분들은 그냥 돈 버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잘 들으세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따라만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설정하는 방법까지 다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같이 수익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PDF 파일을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그거를 열고 나서요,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보조지표 3개를 설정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 두 개. 이거 아래 칸에 하나, 위에 칸에 하나, 그리고 상단에 화살표. 이렇게 해서 보조지표 총 3개를 <clears throat> 설정을 할 거예요. 그 제가 보내드린 설명서 보고 나서 설정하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하나도 안 어려워요.
어렵지 않다라는 거. 자, 그래서 이렇게 동시에 물이 찬 자리, 제가 좀 잠시 후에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 건데, 이렇게 동시에 물이 찬 자리에서 매수하고요. 화살표가 보이면은 홀딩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자동 감시 주문 이렇게 매도 설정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한번 볼게요. 어떤 종목들을 우리가 수익을 냈었냐면, 자, 보시면 한양 디지텍이었죠. 한양 디지텍 보시면은요, 여러분, 우리가 이 한양 디지텍을 왜 들어가서 수익을 냈냐면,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린 설명서대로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설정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차트가 하나, 그 밑에도 이렇게 하나가 두 개가 이렇게 생길 거예요. 그리고 상단에 요 화살표 같은 게 생길 거거든요. 요거를 이제 요거 하나, 두 개, 이렇게 세 개, 세 개를 설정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설명서대로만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그 상태에서 이렇게 위에 칸하고 아래 칸에 동시에 물이 찬 자리들이 나와요. 요 자리에서만 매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혼자 물찬 자리에서는 매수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두 군데가 동시에 물이 찬 자리에서만 매수하는, 그럼 요 자리에서 매수했겠죠. 매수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따라가는 거예요. 요 자리에서 들어갔다? 그러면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따라가는 거예요. 이래서 우리가 한양 디지텍을 수익을 낼 수가 있었던 거고, 다음 네패스였죠. 네패스도 우리가 요때는 매매를 못했어요. 그죠? 근데 한 번 나온 종목은 뭐라 그랬어요? 이렇게 한 번 자리가 한번 만들어지는 종목은 세력들도 평단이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나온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에서 들어갔던 거예요. 요 자리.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다음날 막 빠진다고 걱정들 엄청 많이 하셨었는데 걱정하실 거 없다 그랬죠. 왜? 다시 올라온다니까요. 이렇게. 그래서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혼자 물찬 자리에서만 매수하지 마시고 이렇게 동시에 물찬 자리만, 동시에 물이 찬 자리에서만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된다. 아시겠죠, 여러분? 이렇게 쉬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차트에다가 하나, 두 개, 요거 화살표까지 세 개, 이렇게 세 개만 설정을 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자, 대우부품도 마찬가지였죠. 대우부품 오늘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흐름이 나쁘지는 않았어요. 뭐 조금 눌리기는 했었는데, 자, 근데 대우부품도 우리가 요때 못했단 말이에요. 근데 한 번 나온 종목은 또 나온다고요? 안 나온다고? 또 나온다니까요. 또 나와요. 그러니까 관심 종목에다 넣어 놓으시고 나서 계속 물찬 자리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면 위에 칸 찾죠? 아래 칸 찾죠? 동시에 물이 찬 자리, 요 자리에서 매수. 이렇게 매수. 그리고 나서 기다리시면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따라가시는 거예요.
편안하게 매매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이 매매 패턴이요, 정말 아무한테도 안 알려주려고 그랬어요. 세방전지는 우리가 크게 수익을 낸 종목이죠. 우리 이때서부터 들어갔습니다. 계속. 여러분 요거는 좀 모아가세요. 모아가세요. 계속 말씀드렸죠. 비중 좀 태우겠습니다. 모아가세요. 결국에는요, 이렇게 갔어요. 근데 얘도 우리가 지금 현재 공부하고 있는 매매 패턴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이렇게 물찬 자리들이 나와요. 요 물찬 자리에서만 매수하셔도 어때요? 5%, 7%, 10%, 5%, 7%, 10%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해서 따라가면서 얼마든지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종목이 세방전지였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보내드릴 거예요. 이 방에 이제 들어오시는 거거든요. 설정해 놓으시고 나서 요 방으로 들어오세요. 요 방이 어떤 방이냐 그러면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실제 방을. 자, 요 방이에요. 요 방. 맞죠? 요 방? 요 방에 오셔가지고 여기에서 여러분들 지금 계속 우리 같이 이렇게 공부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시황도 올려드리고 함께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리더스 코스메틱 얼마에 매도하시라고 딱 알려드렸잖아요. 그럼 이렇게 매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오셔가지고 계속적으로 수익을 내고 계시는 거고요. 이 방도 있고 또 그 외에 또 다른 방 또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차트에다가 설정만 하시고 나서 들어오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요 방도 마찬가지죠. 자, 보세요. 요 방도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막 수익 내고 계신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실 분들은 제가 지금 이거 설명해 드릴 테니까 요 방으로 들어오시는 것까지 설명해 드릴게요. 자, 보시면 010-7547-4586번이에요. 이게 제 개인 번호인데 요쪽으로 여러분들이 매매법이라고만 문자 좀 보내주세요. 7547-4586이다 라고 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단체 문자로 보내드릴 거거든요. 단체 문자로. 그래서 제가 요거를 PDF 파일인데 이렇게 요 파일이에요. 요 파일. 요 파일. 요거를 제가 보내드리면 이거를 여셔가지고 여기에 나와 있는 대로 보조지표 3개를 설정을 하시면 돼요. 요렇게 나오거든요. 제가 보내드리면 그러면 여러분들이 요거 보시고 나서 똑같이 요 파일 총 37페이지짜리예요. 총 37페이지짜리이기 때문에 하나씩 보시면서 천천히 설정해 놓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요 매매법 정말 아무한테도 안 알려주려고 했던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010-7547-4586번으로 여러분들 문자 매매법이라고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달해서 같이 우리 학습방에서 공부해 나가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보너스 종목을 하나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잘 들으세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제가 분명히 며칠 전에 우리 학습방에서 중국에 관련되어 있는 PMI 수치가 중국, 그죠? 중국 PMI 수치가 굉장히 높게 나왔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요거를 캡처를 해서 보여드렸어요. 자, 캡처 다시 한 거 갖고 올게요. 보세요. 중국 이 PMI 수치가 52.70으로 나왔어요. 지금 어때요? 굉장히 최근 들어서 굉장히 높은 수치예요. 52.70을 찍은 적이 없잖아요. 그죠? 52까지, 52.30까지는 갔었는데 52.70을 찍었단 말이에요. 이 PMI 수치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쉽게 말씀드리면 어떤 기업에서 야, 니네들 이번 달 올해에 뭐 수주 받은 거 얼마 있어? 얼마 있어? 올해 경기가 어떨 것 같아? 올해 우리나라 증시가 어떨 것 같아? 경기가 어떨 것 같아? 좋다라는 얘기거든요. 이랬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공략했던 동전주였기는 하지만 오가니티 코스메틱, 그죠? 수익 냈죠? 그죠? 그 외에도 지금 현재 중국 내 기업인데 우리나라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이 있더라. 중국이요, 여러분. 중국에서 양회를 하거나, 양회, 중국 양회 아시죠? 중국 양회를 하거나 이 PMI 수치에 따라서 시장들이 굉장히 급격하게 상승하는 패턴들을 보이는데, 이렇게 중국에서 이슈가 되는 사항들이 우리 증시에도 지금 현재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짧게 짧게 들어가 가지고 빠르게 한 30% 정도만 수익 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에요. 이미 여러분들 아시죠? 이렇게 꼬리 달리면서 이렇게 나오는 매매 패턴, 매집 패턴들 우리 공부했어요. 요 패턴들이 다 이루어졌고 지금 눌림목까지 생겼다. 이제는 여기에서 얘가 이렇게 치고 올라올 겁니다. 분명하게 올라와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드리죠. 보너스 종목은 자주 드리지는 않지만 우리 5%, 7% 이렇게 10% 수익 안 내요. 무조건 30%에서 전량 매도하고 빠질 거다. 이 종목이요, 여러분. 우리 중국 PMI에 관련되어 있는 그 기업이기 때문에 재무 상태 제가 다 확인했고요. 재무. 그리고 여러분들 저기 뭐예요? 수급까지도 제가 다 체크를 해놓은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그 종목 놓치시기 싫으시면은 여러분들 요 문자 요렇게 하나 보내주세요. 아이고, 문자 하나 아시겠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돼요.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관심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거는 에이프로젠이에요. 에이프로젠. 이 종목도 여러분들 정말 많은 분들이 질문들을 많이 하셨는데, 여러분 이런 거는요 고민할 게 없는 거예요. 응? 자, 보세요 여러분. <clears throat> 뭐냐 그러면 이제 이게 왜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셨냐면, 사실은 요 자리에 들어가서 물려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요 자리, 여기 2,700원대 여기에 들어가서 물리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게 지금 더 올라오겠느냐, 아니면 이 자리에서 지금 물타기를 해야 되느냐, 이러한 질문들을 많이 하셨고, 신규로 지금 현재 이 종목을 안 들고 계시는 분들은요, 관심 가져야 돼요. 어? 관심 가져야 된다고. 그런데 무턱대고 마냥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기준이 있어야 된다 그랬죠. 주식 매매를 할 때에는 자기만의 기준이 최소한 세 가지 정도는 있어야 돼요. 세 가지. 상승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거든요. 장이 아무리 안 좋아도 가는 놈들은 가잖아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모든 종목에는 세력들이 들어가 있고, 이 세력을 우리는 누구라 그래요? 기관, 외인, 큰손 형님들이죠. 그죠? 이 세력들도 뭐가 있어요? 평단이 있단 말이에요. 평단이. 그러면 이 평단을 우리가 계산을 해서 그들이 매집해 놓은 구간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한 50%권에만 들어간다라고 하더라도 세력들은 200%에서 300%까지는 무조건 수익을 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들어가갖고 10%, 20% 수익 내는 거는 단기적으로 가능한 거고, 중장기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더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50몇 프로, 60몇 프로짜리 수익 낸 게 보여드릴까요? 우리 여러분 이렇게 수익 냈잖아요. 제가 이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뭐냐 그러면 보세요. 요거 제가 요거 가지고 온 거예요. 이거 우리 조금 전에 학습방에다가 제가 인증으로 올려드린 거 볼게요. 자, 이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했어요? DBR 동일 이렇게 수익 냈죠. 12.19% DBR 동일 3월 14일 날 대응해가지고, 그죠? 다음 종목 동일고무벨트 두 번 들어갔어요. 이 자리에 한 번, 이 자리에 한 번, 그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계속 수익을 냈던 건데, 이 중에서 램테크놀로지는 24% 수익 냈습니다. 단기에. 그죠? 불과 며칠 만에. 그리고 자 보세요. 뭐 대우부품 마찬가지고 상아프론테크 마찬가지고 흥아해운 보세요. 흥아해운 들어가가지고 여기에서 들어갔거든요. 여기에서 54% 수익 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세력들의 어떤 그 평단가만 조금만 계산하실 줄 안다라고 하면, 그리고 제가 알려드리는 매매 패턴을 가져다가 매매를 진행을 하시게 되면요, 수익이 나요. 예, 보세요, 여러분. 자, 이 자리에 우리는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이 자리에 우리 안 들어가잖아요. 그죠? 혼자 물찬 자리에서는 안 들어간다니까. 여기 왜 들어가냐고요. 돌파 매매한다라고 들어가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자리에 들어갔어도 수익이죠. 그죠? 이 자리에 들어갔어도 수익이죠. 이 자리에 들어갔어도 수익이에요. 얼마든지 수익을 더 낼 수가 있었던 자리들이 많이 나왔던 종목이 바로 에이프로젠이에요. 자, 그런데 이 종목을 제가 왜 말씀을 드리는 거냐 그러면, 여러분들 관심을 가지시라면 상단에 갭이 있죠. 이렇게 여기 보세요. 여기 갭 있죠. 여기 갭 있잖아요. 그죠? 갭 있고 두 번째 갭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요렇게 있죠. 요렇게. 지금 이 갭은요. 첫 번째 갭, 여기가 첫 번째 갭이죠. 여기가. 그리고 두 번째 갭이 어디예요? 여기였어요. 자, 그러면 요것만 놓고 보자고요. 자, 얘네들이 갭 관리를 하는 애들이에요. 이 갭은 메꿔야 된다라 그랬죠. 여기에서 메꿔준 거예요. 갭 관리를 한다라는 것은 주가 관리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 주가 관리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의 평단도 있기 때문에 손실이 아닌 수익권으로 분명히 마무리를 지을 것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에 있죠. 지금 여기가 갭이잖아요. 여기. 자, 노란색 잘 안 보이네요. 분홍으로 해드릴게요. 자, 여기에요. 그러면 지금 아직 갭을 얘네들이 메꿨어요? 못 메꿨어요? 여기에서 아직 못 메꿨죠. 지금 갭의 하단 부분에 저항을 맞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왔을 때 거래량이 동반이 되었죠. 여기에서 지금 강한 상승이 나왔을 때 거래량이 동반이 되었단 말이에요. 이 거래량은 뭘 뜻해요? 돈을 뜻해요. 그죠? 그렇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이런데, 만약에 이렇게만 보겠다요. 이렇게만. 그러면 지금 여기가 얘네들이 지금 갭의 하단 부분에 자꾸 저항을 맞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렇게 쓸려 내려올 수는 있어요. 그런데 보세요. 수급 상황을 한번 볼게요. 자, 보세요, 여러분. 자, 최근 들어서 환율이 올라가니까 외국인 빠지겠죠. 그죠? 기관 애들 당연히 단타쟁이들이니까 얘네들 빠질 거예요. 연기금에서는 계속 들어오고 있다고. 응? 투신사 애들이 보통 똑똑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투신에서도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고, 개인은 뭐 지금 이 주거니 받거니 하기 때문에 이 물량은 동등하다라고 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기관 쪽에서는 많이 아직까지 들고 있다는 얘기예요. 거기에다가 얘네들이 지금 최근 6개월 정도 매매한 평균 가를 보니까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한 금액을 보니까 1,200원 정도가 나와요. 요 정도. 요 정도. 1,200원 정도가 나온다니까요. 요 정도. 여기, 요 정도. 딱 요 정도에서 지금 얘네들이 평균 가격이 나와요. 위에서 사고 판 거 평균, 여기에서 사고 판 거 평균 때려 보니까. 그러면 얘네들도 지금 현재 얼마나 수익이에요? 1,200원이다 라고 하게 되면 500원 뛰기 한다고요? 500원 뛰기? 말도 안 되죠. 말도 안 되잖아요. 최소한 1,200원에 들어갔으면 3,000원, 4,000원까지는 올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한 가지 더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자, 보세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이제 갭은 좀 선은 좀 지울게요. 자, 보세요. 얘네가요, 저점 관리하고 있는 게 보이죠? 여기가 한 계좌고, 여기까지가 한 계좌예요. 세력들은 계좌를 많이 쓰기 때문에 여기에서 또 한 계좌가 나왔어요. 여기서 한 계좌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 저점 관리를 하고 있는 것을 체크하시라 그랬죠. 저점 관리, 저점 관리, 저점 관리, 여기 저점 관리, 여기 저점 관리. 그리고 오늘 도치 캔들이에요.
만약에 얘가 밀렸으면요, 여러분, 다른 종목들 오늘 많이 밀렸잖아요. 이렇게 밀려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음봉으로 이렇게 됐어야 된다고. 꼬리 달리면서 이렇게 만들어져 있으면은 그 하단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라고 보겠지만은 어때요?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이거 여러분 관심 안 가지시면 어떤 종목 관심 가지실 거예요? 에이프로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려요. 대응 전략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릴 테니까 학습방으로 오셔서 함께 수익 내시기 바라고요. 아시겠죠? 이렇게 다 수익 낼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함께 공부하실 분들, 그리고 매매 기법 받아서 설정하시고 요러한 자리만 잡아 먹으시라. 요런 자리만 잡아 먹으시라고요. 요런 자리만. 엄한데 이런 데 들어가지 마시고 혼자 물찬 자리에서는 들어가는 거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얘 같은 경우에도 지금 다 혼자 물차 있죠. 지금 보세요. 여기 혼자, 여기 혼자, 여기 혼자. 그죠? 그럼 요 자리 지금 물차 있던 자리죠. 여기서 매수했었어야 되는 거예요. 어? 아시겠죠? 그래갖고 이렇게 수익 내는 거란 말이에요. 이 매매 패턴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는 거다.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보시는 분들은 돈 벌어 가시는 겁니다. 제가 큰맘 먹고 공개하는 거니까. 아시겠죠? 다시 한번 학습방 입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 테니까 빠르게 문자 남기시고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학습방하고 매매 패턴 받아가시는 거, 그리고 중국 PMI, 중국 양회 관련주 국내 상장되어 있는 종목인데 괜찮습니다. 짧게 들어가서 30%만 먹고 빠질 거예요. 아시죠? 이 박사가 이렇게 얘기하면 갑니다. 가는 종목이니까 단돈 10만 원이라도 한번 사보세요. 분명히 용돈벌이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010-7547-4586번이에요. 요 번호로 지금 우리 공부한 종목명 있죠? 그 종목명 남겨주시면 제가 어떻게 어떻게 대응하셔야 됩니다 라고 해서 관련 이슈된 자료하고 뉴스하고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그거 받으셔가지고 입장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혹여라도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워하는 종목들이 있으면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그 종목에 대해서도 브리핑 해드리니까 참여하셔가지고 함께 공부하실 분들은 지금 바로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하고 계속 같이 공부해가면서 매매 진행할 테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주식은요, 여러분, 주식은 이 공부가 학습이 병행이 되지가 않으면 꾸준하게 수익 내시기가 어려워요. 공부하셔야 되거든요. 그런데 돈 버는 기술이기 때문에 아무나 막 그렇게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여러분들께 전부 다 오픈하고 있으니까 오셔서 함께 수익 내시고 함께 공부해 가실 분들은요, 지금 바로 7547-4586번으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매매하시면서 수익 챙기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내일도 우리가 시초가 공략할 종목들 같이 대응하면서 수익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였습니다.